스탬프 투어 제사 부입니다. 네, 마지막이고요. 지금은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 네, 임시정부 기념관이라고 부르죠, 우리. 네, 거기 앞에까지 왔고요. 서대문 쪽에 있습니다. 네, 저 건물이고요. 네, 기념관. 네, 금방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투어입니다. 네, 첫 번째는 서울, 네, 경희궁에서 스타트해서요. 덕수궁을 찍고 지금 여기 서대문, 네, 서대문에 있는, 네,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주차하기가 좀 빡센데요. 네, 저기 보이시죠? 네, 건물. 임시정부, 네, 여기 미래를 말한다. 네, 정문으로 가면 되겠죠? 네, 정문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정문으로 쭉 올라가 볼게요. 국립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 네, 예전 상해에 있을 때 상해 임시정부 기념관이 있죠. 상해에. 거기가 이제 신천지라고 하는, 네, 상해에서 나름대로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기 가보시면은 신천지 쪽은, 네, 식음료 <laughs> 먹고 마시고 하는 그런 분위기고요. 바로 옆 골목으로 싹 빠지면 임시정부 청사가 있죠. 상해 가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들러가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한국에 있는 국립대한민국 임시정, 임시정부 기념관입니다. 아마 제가 듣기로 한 바퀴를 쓱 둘러보고 나올 적에 큐알코드를 찍을 수 있는 걸로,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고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건물이 상당히 크고요. 네, 앞에서 이렇게 뭐 부채를 나눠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안에서 라이브 찍을 수 있나요? 라이브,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에서 라이브 촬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설명들, 이벤트들 많이 있고요. 네, 어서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실내라서 제가 말을 조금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을 조금만 줄일게요. 그리고, 네, 여기 지나가 다니시는 분들 얼굴이 나오면 안 되니까, 네, 가능하면 제가 좀 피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바일 스탬프, 네, 여기 있네요. 네, 요거 큐알코드 찍으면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찍는 데가, 네, 참가는, 참가는 요거 찍으면 끝나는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아, 네. 여기 마지막으로 있는, 네, 참가용 큐알코드 여기 있습니다. 네, 한번 찍어 볼게요. 어떻게 되나.
아, 이거 저희 기념관은 이제 그 저기 전시 한번 둘러보시고 출구 쪽에 보시는 큐알코드
네, 저 안쪽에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 빛을 되찾자 이벤트들, 네, 친구들 많이 하고요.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네, 미, 네, 스탬프 투어 찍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이건 것 같아요. 네, 한번 찍어 볼게요. 네, 떴죠? 네, 한번 찍어 봅니다. 네, 리워드 신청하기, 네, 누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리워드 신청을 했고요. 네, 리워드 받기가 있네요. 네. 스태프 확인 코드를 찍어라. 어디서 받았어? 입구에서? 음. 네, 다 찍었으면은 입구를 가서, 네, 다시 받아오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한 번 더 찍어 볼게요. 네, 뭔가가 잘못된 것 같아서. 스태프 확인 코드를 좀 찍어야 한다고 합니다. 언니가 이거 하나 받아줘야 돼. 이거 받아줘. 네, 여기서 받는 것 같습니다. 한테 말하면은 요걸 줍니다. 네, 요렇게 생겼고요. 네, 드디어 챌린지 성공입니다. 여러분, 한번 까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드디어 받았습니다. 갑니다. 띠로리로리 띠로리로리. 네. 위변, 위변조 방지를 위해서 요판 공세, 블록 인쇄, 시행, 부분 노출 은선. 네, 좋고요. 짜잔! 어, 이게, 네, 코팅지로 하나 되어 있고요. 오, 대박입니다. 드디어 받았습니다, 여러분. 짜잔!
이게 네, 한 장입니다. 한 장 여기. 이건 뒷면을 찍어 놓은 것 같고요. 네, 한 장입니다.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 네. 이거를 네, 드디어 받았습니다. 띠로리. 네, 미션 컴플리트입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우. 네, 받았어요, 받았어요. 드디어 띠로리. 아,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나. 네. 네, 이렇게 오늘 내일까지예요, 여러분. 그래서 내일까지 하시면 되고요. 여기 전시실 쪽은 조금 조용할 것 같아서 제가 들어가기가 좀 애매하고요. 네, 지금 상황이 드디어 네, 받았습니다, 여러분. 빠밤. 받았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스탬프 세 개를 모아서 드디어 네, 여러분 받았습니다. 아, 네, 대박이죠. 네, 좋습니다. 결국 네, 스탬프 투어를 네, completion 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네, 스탬프 투어 저랑 같이 온라인으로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결과는 나중에 네, 제가 유튜브에 따로 한번 올릴게요. 여하튼 네, 미션 컴플리트 했습니다. 띠로리. 네. 아, 네, 나름 빡센 이벤트예요. 네, 이거 받아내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에 되게 이제 번잡하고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근데 이제 저 안쪽으로 가면은 전시실들이 있고요. 그래서 문화 행사도 있고, 네, 빛을 되찾다. 네, 독립 영웅에게 보내는 편지도 있고요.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쭉. 네, 여기 전시실 이, 여기거든요. 네, 제목이 임시의정원에서 국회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한지에 먹물로 새겨진 네, 작품도 있고요. 네, 엄청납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서 잠시만 한번 볼게요. 네.
네, 독립선언문이죠. 기미선언문이라고 하고, 모든 차에 조선이 독립국인과 도, 조선인의 독립, 네, 자유민임을 선언하노라, 이렇게 시작하죠. 역시 좋은 고등학교를 나와야 됩니다. <laughs> 예전에 다들 외우셨죠, 이거. 네, 기미 독립선언문. 오등 할 때 제 등이 무슨 뜻이냐 이래가지고 맨날 나왔었죠, 문제. 네, 독립신문도 있고요. 네, 민주주의의 승리다. 만민공동회. 네. 상의원, 하의원, 국회, 민회, 중추원. 네, 이런, 이렇게 네, 좋은 전시물들이 많이 있고요. 네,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은 한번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방송, 네, 광복 팔십 주년 맞이해서 네, 라이브로 진행해드렸던 스탬프 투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즐거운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스탬프 투어 같이 해주신 여러분께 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